뿔소라, 뿔소라. 오, 득템 득템. 안녕하세요, 맑음입니다. 오늘은 이제 통영에서 문어낚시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통영에서 제가 예전부터 문어를 처음 배울 때부터 탔던 선사인 통영의 패밀리호를 타고 지금 출조에 나와 있어요. 통영의 패밀리호가 이제 조그만 8인승, 10인승 이렇게 배가 점점 커져서 지금은 이제 793입니다. 그래서 17인승이에요, 17인승. 그래서 올해부터는 17인승의 큰 배로 이제 만나보실 수 있으세요. 지금 문어 낚시를 시작으로 이제 갈치, 지깅, 한치, 그리고 무늬, 문어, 그 다양한 낚시에 이제 편하게 넓은 선실에서 다양한 서비스를 즐기면서 낚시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장님이 좋아서 패밀리호를 꾸준히 타시는 분들에게 좋은 소식으로 이제 배가 커져서 이제 조금 더 편하게 쾌적한 환경에서 낚시하실 수 있다는 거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기존에는 예약 사이트가 없었어요. 그 선장님한테 다이렉트 전화만 해서 예약을 하셨었는데 이제 네이버에 통영 패밀리호라고 검색하시면 선상24 홈페이지가 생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예약을 편하게 인터넷을 통해서 예약을 하실 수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예약 현황도 보시고 이제 좋은 날짜 미리 예약도 하시고 하시면서 편하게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2월 윤달이 있기 때문에 한 달이 늦어요. 한 달이. 지금 한 20일 됐잖아요. 요 정도 중복이 딱 지나는 시점에 이제 문어를 시작하셔야 아무래도 문어 사이즈도 그렇고 말수도 좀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최근 조황이 이쪽 삼천포랑 통영이 좋아요. 그래서 오늘 저도 상당히 기대하면서 지금 낚시를 이제 준비하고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주간에 문어 낚시를 하고 야간에 한치 낚시를 갑니다. 이제 이용하는 선사는 똑같이 패밀리호를 이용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문어, 한치 두 편의 영상을 찍을 것 같아요. 오늘 사용하는 장비는요, 로드는 이쁘죠? 레인보우 색상으로 빠진 서산 DJ 피싱의 당나루 어스틴 T입니다. 180M이 있고요, MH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완전 경질대, 중경질대 이렇게 두 가지 로드가 빠져 있습니다. 색상이 레인보우로 이쁘게 빠져 있고요. 그리고 후지 가이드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배열도 이제 많이 사용하시는 이제 spiral 배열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고탄성, 탄성 좋은 티타늄이 박혀 있어서 기존 어스틴, 통solid로 된 어스틴에서 플러스에서 어스틴 T입니다. 그래서 티타늄이 들어가서 뒤에 T라는 모델명이 붙었어요. 릴 같은 경우는 이제 바낙스에서 문어 전용 릴로 출시한 드래기, max drag이 14kg로 <laughs> 빠져 있는 어마어마한 릴입니다. 그리고 드랙 클릭음, 드래그음도 있고요. 그리고 상당히 경량으로 잘 빠져 있어서 이게 문어 낚시하기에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채비 같은 경우는 제가 한 2년 전부터 계속 사용하고 있죠. 여기 좀 보시면은 이렇게 요번에 자체 쇼핑몰을 여셨어요. 어서와피싱이라고 자체 쇼핑몰을 여셨습니다. 그 어서와피싱 문어 싱커라고 검색을 하셔도 이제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요 채비가요, 이게 문어에 이렇게 채비가 이렇게 같이 들어있는, 채비여서 상당히 이제 간편하고 사용하기 편하고 밑걸림도 적기 때문에 저는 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요 채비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낚시를 시작해 볼게요. 이전 영상에서 캐스팅하는 영상, 캐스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놓은 영상이 있어요. 여수 거 이제 문어낚시 영상 보시면은 그 캐스팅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이제 좀 캐스팅을 다년간 했기 때문에 좀 편하게 하는 거고요. 제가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 영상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어는 끊임없이 액션 주시는 거 계속 까딱까딱 이렇게 흔들어 주시기도 하고 이게 털어 주시기도 하고 액션을 계속 주세요. 그러다 이제 무게감이 오면 살짝 내렸다가 챔질, 그것만 하시면 돼요. 문어 낚시만큼 쉬운 낚시가 없어. 고기만 있으면 뭐라. 처음 입질 왔을 때 어떻게 챔질을 하느냐, 그게 참 중요해요. 무게감을 느끼고 무게를 올려야지, 고기 챔질하듯이 끊어서 챔질하는 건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흔들고 멈춰서 스테이를 약간 주시고 감아서 살짝 살짝 당겨보고 무게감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섬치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섬치기 하고 있어요. 이게 섬치기 하실 때는 범위를 늘려야 돼요. 그러니까 통발 있는 부표 좀 보시는 것도 할 줄 아셔야 되고요. 통발 있는 부표가 없다고 하면 멀리 캐스팅해서 끌고 오시면서 낚시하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 캐스팅을 계속해서 이렇게 끌어오세요. 천천히. 액션 주시고 스테이, 액션 주시고 스테이, 이런 식으로. 캐스팅하고 그 채비가 멀리 있을 때는 로드를 세우고 액션 주시는 게 더 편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서 낚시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까딱까딱 봉돌이 바닥에서 살짝 요만큼씩만 떼서 딱깍딱깍 딱깍 흔들리게 계속해서 이렇게 액션 주시다가 뭐가 당겨지는 것 같아, 그럼 살짝 내려주시고 쭉 뽑으시면 돼요. 전 계속 캐스팅 해볼게요.
까꿍.
네. 자, 한 마리 나왔어요. 사이즈가 그냥 괜찮아, 문금이 아니야. 할만해. 계속해서 액션 주면서 끌고 왔어요, 캐스팅하고. 근데 촥 가져가네. 오랜만에 배에서 첫수했네. 또 괜찮아 보이는데, 어이씨, 입질 왔었어.
히트. 땡기다 보면 딱 입질 오는 게 느껴져요. 뭐야? 문금이다. <laughs> 쬐까는 거 하나 나오네. 또 한 마리 나왔어요. 지금 두 마리에서 두 마리. 벌써 이번 포인트에서 두 마리 했습니다. 오늘 나옵니다. 나와. 캐스팅해서 끌어오는데 쫙쫙 빨아가네요. 확실히 이쪽에 지금 입질이 통영권에 문어가 많이 지금 이제 활성도가 올라온 것 같아요. 확실히 윤달이 끼니까 한 달이 늦어요. 한 달이. 지금 금어기 때 완전 죽었잖아요. 그때는 물도 많이 지금 뺐었고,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일렀죠. 윤달 그 음력으로 가니까 바다가. 근데 지금은 확실히 날씨도 많이 뜨거워서 수온도 많이 올라왔고요. 활성도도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끊임없이 캐스팅 하세요. 캐스팅 할 줄 아시는 분들은 캐스팅 많이 하셔서 탐색 범위를 늘리는 게 마리수를 뽑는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다른 낚시처럼 이게 배 밑에 내려서 포인트에서 하는 것보다 캐스팅을 하셔서 끌어오시면서 낚시하는 게 탐색 범위를 늘리는 게 마리수에 가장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제가 쓰는 이 문어 싱커채비, 어사피싱 문어 싱커채비가 봉돌 위에 이렇게 에기가 위치를 하고 있어요. 봉돌 위쪽에. 그래서 확실히 밑거림이 덜해요. 다른 거랑 다른 기성채비랑 이렇게 사용해 보시면 봉돌이 이제 에기랑 같은 라인에 있거든요. 같은 레벨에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봉돌 위에 에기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밑걸림이 덜해요. 예, 작은 여 같은 경우는 다 웬만하면 다 타고 넘어버리기 때문에 써보신 분들은 계속 사용하시고 있더라고요. 초반에 제가 이거 초반 출시했을 때 홍보할 때도 많은 분들한테 좀 나눠드리기도 하고 주위에 추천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좀 처음에 첫 해부터 이게 상당히 좀 많은 이제 판매 수량을 좀 가지고 있는 문어 채비 중에 하나인데, 아무래도 봉돌이랑 채비가 엮여 있다 보니까 뭐 봉돌 가격으로 생각하면 조금 비쌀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채비랑 이렇게 같이 쓰고 손실률로 계산을 해서 계산해 보시면 확실히 이렇게 써보시면 가성비가 좋아요. 거의 걸리는 것도 거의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뭐 통발에 걸리지 않는 이상 하루에 한두 개? 딴 사람들은 뭐 5개, 6개, 7개 떨굴 동안 저는 거의 그 정도면은 낚시하거든요. 그거는 뭐 낚시하시는 분의 차이가 좀 있겠지만 이렇게 바닥이 좀 덜 걸립니다. 확실히 제가 써봐도. 그런 거는 이제 좀 참고하셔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 떨어진다. 오, 오늘 비 예보돼 있어요. 또 바다 보면 비가 와. 벌써 깜깜해졌죠. 아까는 되게 밝았는데 비 떨어지네요. 지금 이번 포인트 지나면서 바로 우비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아우, 우비 입으면 답답해요. 근데 어떻게 비 오는데 입어야지. 모자를 벗으면 오고 쓰면 또 멈추고 그러네.
아, 뭐야. 그렇지. 에이씨, 이러니까 안 떨어지지. 씨. 우와.
와, 그거 뿔소라 아닙니까?
뿔소라, 뿔소라. 예, 득템. 뿔소라, 뿔소라. 오, 두 개나 있어, 두 개. 하나가 아니야. 여기도 있어. 여기 두 개. 뿔소라, 뿔소라. 오, 득템, 득템. 문어낚시 하실 때는 라인 브레이커 꼭 가지고 다니세요. 이런 거. 라인 브레이커 쓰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라인 브레이커가 어떻게 생긴 건지 여러 개 있잖아요. 라인을 많이 푸세요. 그리고 로드를 꽂아 놓으시고 이 느슨해진 라인을 당겨서 라인 브레이커에 감습니다. 이렇게. 그래야지 낚싯대 없이, 낚싯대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낚싯대 손상 없이 초리대 안 부러지고 하실 수 있으세요. 이 중간에서 여기서 하시는 분들 있어. 그건 안 좋은 방법이고. 어이구, 애기 꼬리가 없었어. 애기 꼬리가. 히트. 우후. 자, 한 마리 떠나. 세 마리째. 이거 축 처진 거 봐. 민물 먹어갖고 문어가 이렇게 힘이 없어. 형님, 민물 먹어갖고 애가 맛이 갔어. <laughs> 네, 세 개요. 이게 문어가 민물 먹으면 이렇게 돼요. 애가들이 그냥 쭉 처져갖고. 우선 세 개째 계속 갑니다. 문어야 힘내. 민물 진짜 많이 먹긴 많이 먹었다. 애들이 그냥 쭉 늘어져갖고. 아까 저쪽 1000포인트에서 잡은 거는 애가 쌩쌩했거든요. 얘는 그냥 확 늘어졌네. 히트. 사이즈는 작아. 자, 하더라스. 사이즈가 좀 짤짤하네. 딩딩. 자, 벌써 낚시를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아, 오늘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지금 맹구맹구 형님도 라이브를 했지만 뭐 저쪽 지금 3000포 쪽이라든가 4000 쪽에서 지금 라이브 하는 친구들 오늘 다 아웃, 다 아웃. 많이 잡은 게 한 3마리 잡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선수에서 캐스팅하면서 계속 끌어와서 그런지 저는 그래도 마리수는 4마리, 그러니까 작은 거 하나에 나머지 3개는 그냥 먹을만한 거 총 마리수 4마리로 마무리 했고요. 아, 오늘 딱 좋은 날인데 이상하게 안 무네요.
진짜 힘들었어요. 오늘 하루 종일 너무 힘들었습니다. 오늘 뭐 저뿐만 아니라 촬영하신 분들 정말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저는 이제 녹방이기 때문에 이제 중간중간 끄고 쉬기도 하면서 그렇게 낚시를 하지만, 라이브 하시는 분들은 진짜 정신없이 떠들고 정신없이 계속해서 카메라를 켜고 있기 때문에 쉬지도 못하고 낚시했거든요. 아, 정말 고생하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마무리 할 거고요. 지금 보시면 채비 그대로 있습니다. 한 번도 안 떨궜어요. 이게 탈출도 잘해요. 웬만하게 큰 통발 걸려서 라인 집어내는 거 아니면 걸리지가 않아요. 그냥 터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탈출도 잘하고, 봉돌이 지금 보시면은 에기가 이렇게, 에기가 봉돌 위쪽에 위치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바닥에는 이제 봉돌만 나요. 같은 레벨에 에기랑 봉돌이 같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밑걸림도 훨씬 밑걸림도 현저하게 적으면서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아, 문어가 많이 나왔으면 좋았는데 오늘 참 문어가 좀 덜 나와서 좀 아쉽게 마무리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좀 쉬고요. 들어가서 다시 이제 새로운 일행들, 지금 주간의 문어 일행과 야간의 한치 일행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같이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또 일행 체인지해서 바로 좀 있으면 이제 한치 낚시 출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쉬어야겠어요. 야간에 밤새도록 낚시해야 되니까. 아, 오늘 좀 아쉽지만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